이걸 보면 훨씬 이해가 잘 돼요. 얘에서 얘로 변신한다고 생각하고, 얘에서 얘로 변신한다고 생각하고, 얘에서 얘로 변신한다고 생각하고, 얘에서 얘로 변신한다고 생각해보세요. 그러면 포켓몬이 이해가 잘 돼요. 얘에서 얘로 변신하고, 얘에서 얘에서 얘, 얘에서 얘. 이상의 꽃, 뮤츠, 민용신용 망나니,
멋있다. 아, 보여주세요. 뒤에도 넘겨서 보여주세요. 야,
뿌라뽀, 맞아요. 불가사리, 로토무.
진이가 다 그렸어요?
네.
와,
로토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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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라리, 나시,
와, 누구예요?
파이리, 리자드,
네,
코일, 레어코일, 자포코일, 라프라스,
네. 와,
리자몽, 꼬지꼬지몽, 노가스, 노도가스,
아, 걔가 또가스구나.
고래왕,
아, 진짜 멋지다. 선생님 언제 이렇게 다 그렸어?
로토무.
와, 설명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포켓몬 도감 감사합니다.
네.